It's not a game, it's a rich thing.
네, 오랜만에 미스포츈 하면서 강의도 해드리고, 그 미스포츈 템트리가 그러니까 돌풍의 징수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요번에 뭐 정수가 버프돼서 미스포춘도 정수 무대 가는 거 나쁘지 않아 보여서 제가 그 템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정수 장점이 또 mana가 덜 딸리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미스포츈 저번에 징수의 총 갔을 때는 침착을 들었지만 요번엔 과다치유 가가지고 미스포츈 W passive가 방어막이 있으면 안 풀리거든요. W를 찍으면 미스포츈 이속이 계속 올라가 있는데 맞으면 이속이 딱 풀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
근데 풀피에다가 방어막이 있으면 미스포츈 패시브가 안 풀려요. 미스포츈 1렙에 W랑 Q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사거리가 길면 W, 짧으면 Q 찍어서 딜교환 해주셔도 좋아요. 1렙에. 3이라는 사거리 짧아서 미스포춘이 초반에 때릴 수 있거든요. 3이라 알리가 1렙 때 캐릭터가 별로예요. 막 들어올 수가 없어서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앞으로 나대셔도 돼요. 알리 1렙이 딱히 할 게 없어요, 진짜 캐릭터가. 여기서 보시면 앞으로 나대도 돼요. 알리가 진짜 쓰레기입니다, 여러분. 미니언 어그로 끌리는 거 빼시고 여기서부터 나대도 돼요. 여기서부터 상대방 이렇게 지금 보시면 평큐평 하니까 되게 딜교환 잘 되죠. 알리가 1렙에 저기 Q를 찍기 때문에 W나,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좀 과감하게 게임을 해주셔야 돼요, 알리일 때는. 이래서 상대방 스킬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W 이렇게 키면 이속이 늘어나 있잖아요, 미포 자체가. 이게 과다치유 방어막이 있으면 미니언한테 맞아도 안 풀립니다, 이속이. 과다치유 방어막은 풀피일 때 피흡을 하면 방어막으로 전환돼가지고 이득 보는 거고, 지금처럼 블리츠가 그랩이 빠져있으면 제가 위험해요. 그래서 잠깐 사리는 거예요. 우리 팀 서폿이 스킬 이렇게 빠지면 사리셔야 돼. 알리스타랑 3이라면 들어오면 제가 위험하거든요. 3이라 상대법은 3이라 스킬을 잘 아셔야 돼요. 캐릭터 특성이랑 한 번에 쫙 달라붙는 거랑 방어막 있는 거. 지금도 파밍하러 가면서 알리스타 스킬 잘 보셔야 돼요. 지금도 알리가 저 박으면 3이라가 한 번에 들어오면서 블리츠가 커버 쳐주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알리스타 WQ 각 안 주는 게 좋아요. 방금처럼 미니언이 개피면 Q 날려주시고, 저렇게 탱커 서포터일 때는 최대한 거리를 안 주시면서 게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이것도 이제 좀 있으면 3이라가 들어오는데 지금은 좀 뒤로 쭉 뺄게요. 지금 이 kiting 안 하고 뒤로 쭉 빼는 이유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에코가 W를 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좀 빼주시면 좋고요. 지금 타워 앞이니까 이런 거는 좀 견제를 해주셔야 돼요. 과감하게. 이걸 왜 견제하는 이유가 뭐냐면 타워 앞이라 알리가 못 들어오고 들어와도 이제 블리츠가 있으니까 이렇게 근거를 가지고 게임을 하시면 조금 더 게임을 할 때 하기가 좋으셔요. 상대방이 지금 집 갈라 그러니까 저도 라인을 밀고 집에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돌아올 텐데? 죽었다. 뭐야, 왜 처형이야? 많이 아쉬워. 빼자 빼자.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상체가 터졌을 때도 풀어나가는 방법이 있어서 천천히 해볼게요. 괜찮아요. 이 bottom 라인전도 제가 뭐 라인을 밀 수 있는데 알리한테 거리 주면 진짜 위험해서 최대한 거리 안 줄게요. 3이라가 한 번에 붙는 능력이 커서 저렇게 서포터가 알리스타가 제어본 있고 탱커 서포터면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계속 알리스타한테 거리 안 줘볼게요. 지금 블리츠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서포터가 올라갈 때는 다시 무빙을 아예 뒤로 바꿔주시고 알리스타 거리 안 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상대방도 확 들어오지 못하는 게 또 블리츠 물면 좀 애매해가지고 확 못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것도 라인 밀고 있으면 이렇게 정글이 좀 용 챙겨지기가 좀 편해져요. 라인을 밀고 있고 우리가 백업이 더 빠르니까 조심하세요. 블리츠 피가 별로 없어서 또 알리가 각 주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각 주지 마세요. 알리가 풀 쓰면 또 저도 똑같이 풀 써야 돼요. 풀 미리 반응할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 이게 알리가 각 안 주면 빡쳐서 풀로 들어올 때도 있어서 이것도 알리 각 때문에 빨리 안 들어갈게요. 이거 졌어요. 힐 한번 써주시고 천천히 kiting 할게요. 다음 알리 스킬까지 보시고 이거는 더 kiting 했던 게 제가 피도 많았고 아 아깝다. 방금은 제가 알리 Q가 없어서 3이라 220 한 다음에 평 Q 평 해서 죽일라 했는데 아 그 데미지가 조금 모질라네. 3이라가 철갑궁 나오기 전까지는 할만해가지고 아직 철갑궁 안 나와서 미니언을 잘 먹어서 3이라보다 템은 잘 나온 것 같아요. 알리한테 박히는 거 조심하세요. 지금 박히는 거 있으니까 봐봐요. 제가 좀 더 살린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알리가 스킬이 있어서 이렇게 각 보고 있고 지금 3이라도 방어막이 있어서 계속 아끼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방어막 안 쓴 거예요, 3이라가. 지금은 뭐야 들어갔으면 킬 아니에요 이럴 수도 있는데 제가 알리 WQ 박히고 3이라가 EQ 평 W 하면서 들어오면 제가 평타를 쳐도 막혀요. 3이라 장막 때문에. 그래가지고 안 들어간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스킬을 생각을 해주시면서 게임을 해주시면 좋아요. 지금 저 피어도 알리스타가 블리츠 박으면 저 아무것도 못해요. 저 3이라가 장막이라는 게 있어서. 지금 보시면 저희가 2대2 싸우면 진단 말이에요. 3이라 피도 다 차가지고. 그러면 미스포츈은 궁을 그냥 쓰고 라인 클리어하고 집 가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요. 그냥 왜냐면 이 라인을 밀어야지 내가 집 타이밍이 나오잖아요. 상대방이 받아먹고 있고 상대방 지금 보시면 3이라가 집을 안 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라인을 쭉 밀어주시고 라인 클리어 보게 하셔야 돼요. 지금 에코랑 알리가 여기 뒤에 있으니까 살리셔야 돼요. 지금 상대방 용 타이밍 재는 것 같은데 지금 제대로 공 저한테 쓸 수도 있어서 이거 표창을 아, 못 피했네. 한두 개는 피한 것 같긴 한데 돌풍으로 피하려고 한 건데 이것도 딱 궁 걸렸을 때 위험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상대방같이 제드가 좀 잘 크면 황금장화라고 이거 가주시면 좋아요. 지금 상대방 카밀도 있어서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판에 조금, 이런 판에 풀 수도 있긴 한데 던지면? 이게 던질라나? 이게 3이라 1대1 좀 세가지고 좀 거리 벌리고 계세요. 2스킬 거리 주면 안 돼요. 3이라는 2스킬 거리 주는 순간부터 끝남. 최대한 2스킬 거리 안 줄게요. 3이라 올라갔으니까 밀어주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를 합류해줄게요. 이런 판 좀 가망없긴 한데 최대한 풀어 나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이거는 피즈를 먼저 앞세워야 돼요. 제가 가면 제드궁 맞고 죽어서. 제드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던지는 거 좀만 받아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안소리 안 해볼게요. 던지는데? 지금처럼 내가 위험하면 계속 뒤에 포지션 잡고 게임하시면 좋아요. 이런 거 카밀 자르자. 와봐. 이거 잘 큰 애 계속 자르면서 하면 이길만 하거든요, 충분히. 오, 나이스, 좋다. 카밀 궁 조심하세요. 카밀 궁 때문에 좀 뒤로 빠질게요. 이게 한 번 빠지는 게 카밀이 저한테 들어오면 제가 방금 원콤 날 수 있을 정도로 카밀이 세가지고 한 번 뒤로 빠지는 거, 방금 카밀이 안 무빙한 게 저한테 궁 쓸라는 거거든요. 차라리 다음에 잡으면 되니까 천천히 해볼게요. 왜 안 잡지 이런 게 아니라 빨리 안 잡힐 뿐더러 카밀이 궁 쓰면 위험해요. 그냥 자르면서 해볼게요. 또 온다, 또. 더 오면 해볼게요. 안 오면 어쩔 수 없지만 더 왔다. 이거는 잡을만해요. 카밀 2도 빠졌고 요번에 궁 빠졌다. 나이스. 이러고 계속 받아먹으면 돼요. 이게 롤이 잘 큰 애가 계속 저럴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최대한 상체 터지면 게임 이렇게 풀어야 돼요. 저랑이에요. 님들끼리 너무. 이거 피즈한테 궁 빼는 거 기다려야 돼요. 오케이, 뺐다. 위로 갈 거예요. 이제 아래로 한번 더 올 수도 있거든요. 죽었네. 저 에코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에코가 좀 많이 세 보이네. 에코 보시면서 해야 돼요.
도저히 막을 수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블리츠가 잘 끌었다. 제드궁 보세요. 제드궁. 오른쪽에 누구 와요, 그 다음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온다. 피업 좀 하자. 피업하면 되거든요. 저 힐 있어서 낚시도 가능해서 미드 밀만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에코 올 수도 있겠다. 방금도 궁각이 이쁠 때 써주는 거야. 제가 방금 궁 쓴 이유가 이제 평타를 다 치고 평타 칠각이 안 나온다. 그때 궁을 쓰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제가 항상 알려드리는 게 미스포츈은 궁을 평타를 치다가 이제 마지막에 못 치겠다, 사거리가 안 된다, 그때 쓰는 거라서 바론 갈 수도 있어서 한번 각을 봐볼게요. 최대한 제드한테 죽으면 안 돼요. 못 갔나 보다. 천천히. 이거 제드랑 카밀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하시고. 나이스. 최대한 이렇게 계속 가 보셔야 돼요. 내가 딜할 각이 안 나오면. 근데 방금 궁 쓰는 이유는 피즈 궁 띄어지면 3이라가 제 거 다 맞아가지고. 오케이, 제드 잡겠다 저거. 나이스. 나이스. 카밀, 클레드 뭐야. 나이스. 이런 바론 갈만한데? 에코 들어오면 제가 원콤 낼 수 있어서 클레드 타잖아. 그 다음에 얘 견제해야 돼, 견제. 잠시만요. 못 왔다. 나이스.
적이 학살
나이스. 내 레드 좀 봐줄래? 레드 들어와가지고. 어? 괜찮은데? 이거 제드만 잘 보세요.
전설의
그리고 제드. 게임이 이렇게 역겨워도 이길 때가 있어서 천천히 가보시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죽네? 나이스. 잘 끌었다. 좋아, 좋아. 할만해. 제드 no궁이야. 카밀 궁만 잘 보세요. 아, 네, 피지컬을 쓰면 안 되는데 피지컬을 써버렸다. 좀 상대방이 사거리도 좀 벌려야 되니까 연사포 가고. 거의 이겼다. 봐봐요. 제가 말했잖아. 이게 저 티어는요. 제가 항상 말하죠. 상체가 터질 때 저 티어분들이 어떻게 푸냐 하는데 이게 계속 제약골드 먹으면서 사이드 봐봐요. 아까 그 카밀 죽었던 게 되게 큰 거예요. 카밀이. 용 줘요. 우리 시야 없어서 안 돼요. 용 줘도 돼요. 3용이잖아. 시야가 없는데 용싸움 하는 건 별로 안 좋아요. 제가 스펠도 없고 더 할 필요 없어요.
지금 안 좋잖아. 나 노플이라서. 나 노플이라 물리면 죽잖아. 시야 없어서. 줄 건 주세요. 주고 이득 뭘 봐? 내가 지금 라인 먹고 충분히 이득 보고 있어. 많이. 밀면 상대방이 top으로 올 거란 말이에요. 밀고 뺄 거예요. 이게 다음 턴에 제가 플래시가 없어서 물리면 죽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초시계를 한번 사야 돼요. 진짜 중요한 타이밍이니까. 그래서 알리랑 제드 카밀 다 봐야 돼요. 볼 게 너무 많아. 내가 어떻게 하면 죽는지 보셔야 돼요. 아니, 빼자. 어? 이거 끌려줘? 아, 있는데? 안 끌릴 줄 알았나 보다. 이게 초시계 한번 쓰고 피바라기 사는 게 나은데 어차피 이게 가해는 별로 안 좋은 게 님들. 가해는 내가 죽어있는 동안 우리 팀이 막 끝내줘야 돼요 게임을. 미드라인 다시 푸시할게요. 아니 핑을 100만 번 찍을 수가 없어서 답답하다. 이게 핑이 시간이 있어가지고. 방금 좀 돌풍으로 제드 표창 피했는데 돌풍으로 이렇게 스킬 하나 피해주시면 좋고요. 피바라기를 살게요. 초시계도 좋긴 한데 지금 돈이 너무 많이 모여서 정비하고 top으로 바론 에코 궁? 아, 나쁘지 않아. 너 뭐냐? 너 뭔데 들어와? 나 센데? 제드만 조심하시고 지금 에코랑 3이라 피 없어서 먹을만 하거든요. 에코가 노궁에다가 RWQ 지금 제드 궁 쓸라 하죠? 지금 제가 방금 앞으로 가는 이유는 제 침묵 먹어서 제드가 궁 못 썼어요. 각이 안 됐어. 에코 견제해 주셔야 돼요. 이거 무조건 스마 싸움 할 거라서 에코 견제 못하면 안 돼. 지금 에코 노궁에다가 W에다가 E 빠졌잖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없다는 거라서 이거를 견제해 주시면 좋고요. 이거는 들어와도 안 좋을 거예요. 아까랑 다르게 제가 좀 세서 정글 먹을 때 정글 무조건 견제해 주셔야 돼요. 방금처럼 스킬 빠진 거를 눈으로 보세요. 바로 먹으면 미드 먼저 밀시고 이게 2차를 돌려 깎는 느낌으로 카밀 궁만 조심하세요. 알리스타 오는 거랑 연사포로 한 대씩 치면 좋거든요. 이거 알리 WQ 빠졌고 이거 한타 하면 좋거든요. 에코도 떡 다 빠졌다. 마지막에 궁 쓸게요. 아니 돌풍으로 피할 수 있었는데 플래시 아깝다. 그죠? 돌풍으로 피하면 했던 것 같은데 알리가 최단거리라서. 이런 거. 그래. 나이스. 아, 좋아 좋아. 막타 치는 거 너무 좋아. 그거 아니었으면 못 땄다. 오케이, 제 좀 좋아. 연사포로 한번 쳐볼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원딜이 잘 컸으면 치명타 원딜은 먼저 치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줘 얘들아, 제발 날 봐줘. kiting 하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겨 이겨. 봐봐요. 이게 보면 솔직히 말하면 저도 엄청 졌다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저희가 기점이 어디였냐면, 근데 언제가 기점이냐면 잘 보세요. 제가 팀을 이용하라는 말이 기억이 나세요? 팀을 이용해야 돼. 내가 지금 여기서 0, 2kill 2대시어도 템이 제일 잘 나왔고 미니언 많이 먹었잖아요. 그러면 딜 나와 충분히 14, 15분이면 봐봐요. 근데 제가 0kill 2대시였잖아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
근데 여기서 보면 이거를 미드를 봐봐요. 이거를 그냥 막으러 가잖아요. 저는 뚜벅이라서 그냥 알리가 박든 제드가 들어오면 죽어요. 제일 컸으니까. 근데 여기서 우리 팀을 왜 먼저 제가 대기하고 있잖아요. 왠 줄 알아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들어오면 죽기도 하고 이렇게 스킬을 빼줘야지 내가 딜할 수 있거든. 바로 여기서 살린 게 뭐예요? 제드가 궁 있으니까 궁 써서 각 더 보는 거예요. 궁. 그래서 운 좋게도 제드가 궁을 피자드 쓰니까 딜 더 하다가 이렇게 계속 딜하잖아요. 왜? 제드 궁도 없고 알리 WQ도 빠졌으니까. 오, 개꿀. 그 다음에 올라프가 못 컸는데 여기서 오, 심지어 에코가 올라프를 잡아주네? 오, 내가 잘 큰 에코 잡으면 개꿀. 이거를 잡고 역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뭐라고 했어요? 카밀 끊어야지 이긴다 했죠. 왜? 제약골도 붙어있고 이렇게 잘 큰 카밀들은 사이드 무조건 와서 잘려주는 게 있어요. 좀 어디 티어를 가나. 이거 높은 티어도 똑같아요. 높은 티어도 저런 카밀들 잘려줄 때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상체가 다 터지면 이렇게 역전할 각도 있으니까 던졌을 때 가능한 건데 던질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높은 티어도 그렇고 그렇게 되니까 게임이. 그래서 이런 걸 해주시면 좋을 듯.